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흙은 어떻게 활용되어 왔을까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그릇은 빗살무늬 토기로 신석기 시대의 흙으로 만들어진 토기예요. 아주 오랜 옛날부터 사람들은 생활에 흙을 이용해 왔어요. 흙으로 토기를 만들어 곡식을 저장했어요. 도자기를 만들어 음식이나 음료를 담아 사용하기도 했답니다. 집을 지을 때 흙을 벽에 바르기도 했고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흙을 활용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흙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흙은 생명에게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죠. 흙으로 다른 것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흙을 만져본 적이 있나요? 네, 도자기 축제에서 그릇 만들기 체험을 해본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갯벌 체험학습을 가서 진흙을 만지며 놀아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씨앗 심기를 할 때 흙을 만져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또는 비온 뒤 갈라진 운동장 흙을 만져보았거나 비에 젖은 운동장 흙에 발자국을 남기고 만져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또는 이러한 흙 외에도 찰흙이나 진흙을 만졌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네, 부드럽고 미끌거렸죠. 그리고 끈적끈적해서 손에 달라붙어 본 경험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흙으로 단단한 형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흙에 물을 개어 반죽해서 끈끈하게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형태를 빚은 다음 말리고 구워서 단단하게 만들어야 해요. 그렇다면 주변에서 흙으로 만들어진 것들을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보물 제팔백십일 호인 경복궁 아미산 굴뚝입니다. 국가민속문화재 제구십육 호로 순천 낙안읍성 대나무 서까래집입니다. 보물 제오백삼십삼 호로 안동 예안이씨 충효당입니다. 국가민속문화재 제이십칠 호로 경주 최부자댁입니다. 사적 제백육십칠 호로 해남윤씨 노구당 일원입니다. 부산광역시 문화재 자료 제구십구 호로 백자 철화 운용 문호입니다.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백구십일 호로 백자 청화 모란문 대발입니다. 서울특별시 유형문화재 제이백칠십사 호로 백자 청화 화훼 문병입니다. 그리고 흙으로 된 담도 볼 수 있고요. 흙으로 화분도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럼 이제 문화재 영상을 보며 흙이 어떻게 활용되었는지 알아볼게요.
네, 오늘은 흙은 어떻게 활용되어 왔는지 같이 공부해 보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